네, 안녕하세요. 레가입니다. 오늘도 갓 오브 더 곡괭이를 해볼 건데요. 아, 이어던 거나 빨리 하죠. 시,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영상 길이가 짧을 수도 있어요. 아마 짧을 거예요. 음, 여기죠? 이제 똥개, 똥개. 어우, 젠장. 내가 맞았어. 괜찮아요, 뭐. 오오오오오. 이렇게 없애줍니다. 농락. 아, 그래도 죽이자. 돈 모아야 해. 돈을 모아서 체력을 업데이트하자. 제가 엄청난 스킵 실력을 보여드리죠. 자, 일단 이렇게 스킵할 수 있고요. 첫 번째 점프. 물고기가 알아서 잘 처리해줍니다. 점프 한번, 어, 이렇게 하면 엄청난 스킵 실력이죠. 화, 하하하. 하! 아, 진짜. 씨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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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제가 아까까지 아무 말 안 했, 안 했던가요? 아이고, 죽었네. <clears throat> 아직도 게임 소리는 안 날 거예요. 아, 진짜. 이 게임은 마이크를 안 쓰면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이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 아, 다가오지 마. 어쨌든, 어, 어, 뭐 언젠간 되겠죠. 아니야, 아니야. 이 말을 하면 안 돼. 될 거예요. 좋아, 일단 갑시다. 그 저번에 말한 친구 새끼는 자기가 고칠 수 있다 하면서 오늘 기회를 더 달라네요. 저번에 그냥 고치지도 않고 갔으면서. 오, 뭐 괜찮아요. 한번 믿어보고 고치라고 하지요. 최후의 수단입니다. 바보 같은 놈. 하하하하하하하. 하! 후! 후! 또 똥국물? 아주 맛있죠? 바보 같은 놈. 후! 이렇게 없앨 수가 있다는 사실. 바본가?
화, 차. 이렇게 없앨 수 있다는. 안돼, 돈 먹어야 돼. 아, 정말 쉬운 컨트롤이었어. 어, 컨트롤. 이렇게 올라가면 더 쉽죠. 훗. 이렇게 아주 쉬운 공략이었습니다. 이제 노래가 바뀌죠? 뭔가 있어요. 아, 뭐야 이게. 잠시만요. 어, 왜 이때 알람이 돼 있지? 괜찮아요. 어, 그냥 무시하고 방송 찍으면 돼요. 어, 저렴하게 해보십니다. 저거 구라예요. 팔지도 않으면서. 일단은 그, 어, 일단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아주 재밌는 게 나와요. 저기에 한, 저기 있는 사람한테 말을 걸면은 <clears throat> 아, 왜 안 써져? 아, 맞다, 맞다. 이제 그 hidden, hidden? Hidden? Hidden까진 아니고 어쨌든 아주 재밌는 게 나오니까 기다려보세요. 이, 이 정도면은 거진 칠십 퍼센트는 다 깬 거예요. 제가 얼마나 빨리 하시는지 모르죠? 자, 이제 새로운 스킬 하나 샀네요. 달리다가 멍청하게 벽에 부딪혀가지고 체력이 엄청 깎인다는 그 전설의 워워워워워. 좀 어두우실 거예요. 저번 삼 다시 오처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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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괜찮아. 이번엔 그냥 놀러 온 거니까. 안 그런가요? 훗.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 아, 진짜. 괜찮아 뭐. 아! 어... 음, 일단 이쪽으로 가주세요. 지금 아, 맞다, 맞다. 아까 전에 제가 배경 지금 음악이 바뀌었어요. 여러분한테 안 들리겠지만 어쨌든 이게 그, 아, 진짜 이 똥개들이. 괜찮아. 자, 일단 뒤에 있는 애가 먼저 하면 이렇게 점프도 피해주고 이렇게 점프도 피해주시면, 아, 안 돼, 맞았어. 꼬리 붙였는데 뭔 소리여. 꼬리가 그렇게 강한 구간이야? 그런 것도 아니잖아. 아, 저기는 똥개가 제일 싫어요. 엄청난 스캡 실력을 보여드리죠. 스캡! 아, 맞다. 이 곡괭이를 들고 오면 안 되는데. 괜찮아. 언젠간 잘 될 걸세. 아, 일단은 그, 아, 맞다, 맞다, 맞다. 광선검 있지? 아, 진짜 바본가 나?
어쨌든 그 공격력이 무려 백이나 되고 엄청 빠른 게 있어요. 그게 그것도 한 스-, 스테이지거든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 뭐냐 스테이지가 거기에 보-, 보스가 이 광선검 한 대 맞고 죽어요. 제가 아주 좋은 걸 알려드렸습니다. 뭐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따지지 마세요. 일단 아까 전에 어, 여자를 찾으라고 그 앉아있는 남자가 했으니까 총 여섯 명이었나? 어, 오, 할렐루야. 저기 위를 보시, 오, 있네? 그, 그렇구만. 저것도 되네? 어, 그럼 내가 찾이, 옛날에 찾은 것보다 더 많네? 오, 열. 역시나야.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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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자를 찾자! 저는 아주 착한 사람이에요. 여자. 여자는 총, 어허. 자, 돈 내라! 우울한 남자에게서 엄청 많이 주네? 아주 좋은 남자였어. 행운아. 랄랄라. 아, 왜, 왜 아니나. 이렇게 차지했으면 빨리 갈 수 있다는 사실. 화! 차! 이렇게 컨트롤이 좀 좋아야 됩니다. 이게 보기보다, 아, 나. 날 죽여라. 오! 나도 못 죽이냐? 룰룰룰룰룰룰. 이렇게 죽습니다. 일부러 죽은 거예요. 후. 좋아. 이제 한번 모험을 시작해볼까? 후. 아, 아, 꼬리. 괜찮아요. 이 정도 체력이면 충분히 히든 스테이지를 공략해드리죠. 호, 호. 제가 지금 히든 스테이지라고 말한 거 아니겠죠? 히든 스테이지 아니니까 아니라고 믿으세요. 물고기야! 후. 쟤는 체력 따위가 없기 때문에 건드리면 아주 잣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드리지 마세요. 제발. 자, 아무 소리도 안, 봐봐요. 없죠? 보스가 없죠? 이 안으로 가시면 이렇게 무슨 음, 가 있어요. 우! 어, 이렇게 하면서 요렇게 이렇게 한 번에 통과할 수 있으려나 이거? 자, 저의 컨트롤이라면 가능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일로 와. 너는 잘 만났다. 이렇게 안전하게 죽이시려면 이렇게 죽이세요. 전 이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스페이스바랑 W키가 아까 새로운 스킬 배운 거거든요. 이걸 동시에 눌러야 저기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요! 정말 쉬운 컨트롤이었어. 아, 죽었어. 이, 이걸로 뭘 하냐? 이제 이렇게 체력 단련을 죽도록 해주세요. <clears throat> 후, 아, 여긴 또 왜 왔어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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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했네. 꼬디술법을 피했다. 후후후. 야무지게 가야지. 하! 왠지 방송 찍으니까 중이병 걸린 것 같아요. 아하, 좋아. 정말 쉬운 컨트롤이었어. 오, 암모나이트! 갑자기 왜 앞으로 왔어? 저 방어는 쉽게 피해주고요. 주고요. 음, 이렇게 가주시면 후! 꼬맹이! 됐어요. 후후후후후. 컨트롤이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닙니다. 좋아. 이, 이 광선검 같은 거 한 대 맞으면 죽어요. 화! 자식아! 좋아. 빨랑 와, 빨랑 빨랑 빨랑. 시간 없다고. 니 때문에 시간이 단축되고 있어. 나 오늘 이십 분밖에 영상 못 찍으니까 좀 협조 좀 해줄래? 협조는 아주 좋은 거야. 네가 협조가 뭔지. 아, 괜찮아요. 우. 사실 제가 미리 찍은 영상이 꽤나 많아요. 그 미리 찍은 영상이 많은데 저한테 꽤 게임 정품이 꽤 많은데 갓 오브 곡괭이를 찍고 싶어서 그냥 찍고 있는 거예요.
후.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네? 아니야, 저 여신이 있어. 여신! 이렇게 한 번에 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화! 후! 여기에 원래 보-, 보물상자가 있는 게 정상인데 없네요. 언젠간 나오겠죠. 마음을 편안하게 먹으면은 인생이 쉬워져요. 제가 이런 말 할 나이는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여기에서 죽으면 하! 어, 아무 말도 안 할게요. 후! 좋아! 훗! 울룰룰룰 우쭈쭈 우쭈 우이기 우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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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 한 번 점프, 한 번 점프, 한꺼번에 넣어줍니다. 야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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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후! 하, 이렇게 한 번에 점프하는 게 상식입니다. 좋아. 화! 후! 조만간 게리모드를 할 생각이에요. 마크 찍을까? 음. 마크를 찍을까? 마크 찍을까? 마크 찍을까? 마크 찍을까? 어떻게 하지? 어린이의 순수한 마음을 이해해주세요. 내가 말해도 뭐라고 할까? 이상하다. 화! 아, 너무 일찍 했어. 그냥 스킬을 배우자. 아, 돈이 필요해. 그러려면, 음, 음, 그냥 해. 돈 모으기 귀찮아. 음, 따다다, 빠바바바바바, 다다다다다다, 두두두두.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렇게 쉽게 스킵. 후. 오, 깜짝 놀, 진짜 깜놀했어요. 아, 이렇게 거니까 뭔지 알겠어, 느낌이. 그 느낌은 원래부터 알았지만. 어, 좋아, 좋아. 전멸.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늘 안에 갈 수 있을까? 아니야, 갈 수 있어요. 옛날에는요, 그 뭐지? 이거 하나 찾는데, 어, 십오 분 걸렸어요.
이렇게. 오, 겨우 했네. 쟤는 어, 겉보기에는 뭐라고 할까? 엉터리 같은데 진짜 세요. 제 공격 몇 대 맞으면 죽는 겁니다. 음. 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하! 아, 진짜. 아, 괜찮아. 아직 시간이 육 분이 남았어. 오, 나 아까 천재적인 기술 썼어. 괜찮아. 아직 육 분이나 남았어. 마음을 편하게 먹고 광선검을 얻으러 가는 거야. 광선검 얻고, 광선, 그, 이거 있잖아요. 광선검. 이거 좀 업그레이드형 그걸 주거든요. 그걸 얻기 위해선 부품을 얻어야 하는데, 그거 얻는데도 꽤 시간이 걸려요. 아, 제가 지금 어, 엄청나게 빠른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똑 먹어주고. 여기에서 죽으면 나 진짜 우, 우울한데 이건 젠장이지. 아, 진짜. 아, 나 진짜. 아, 여기 몇 번이나 오는 거야? 그게 아마도 차지 업데이트형 스킬이 있거든요. 그걸 사면은 아, 제가 자꾸 죽는 데에서 그냥 살 수 있는데 지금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래, 사십오 분까지 찍자. 지금 세 시 삼십오 분이에요. 그러니까 사십오 분까지 찍읍시다. 아직 십 분 남았다고 생각하면 꽤 마음이 널널하네요. 아휴, 하! 후! 좋아, 좋아. 이렇게 없애주고, 얍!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서 죽으면 진짜. 하! 좋아, 좋아. 여기까지 온 이상 나 절대 죽지 않아! 죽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말게나.
아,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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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와. 네, 어서 오세요. 우글우글, 오케이, 미미. 아, 젠장. 쟤를 또 구하러 가야 돼요. 아, 키스트 좀 이따 받을걸. 아까 전에 그 외국인 노동자 있잖아요. 걔 구해야 돼요. 아, 내가 왜 키스트 벌써 받았지? 상관없어. 그 뭐냐, 크리스탈 거미라는 애가 있거든요. 근데 걔가 그 완전 세요. 완전 세가지고 이 광선검이 없으면 절대로 깰 수 없다는 사실. 이번 판에 왠지 얻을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이번 판에 얻지 못하면 크리스탈 거미를 소개시켜드리죠. 오, 크리스탈 거미. 아, 그 무연애가 갓 오브 곡괭이 처음 했을 때 걔 때문에 두 시간을 낭비하게 된 그 전설의 크리스탈 거미. 지금은 광선검만 얻으면 깰 수 있다는 그 전설의 크리스탈 거미. 내가 그만큼 성장했다는 말인가? 역시나야? 훗. 난 레간이니까. 레간이니까. 난 레간이니까 당연히. 아, 그리고 이거 자꾸 레간이라고 올리는데 간레도 돼 있거든요? 간레도 돼 있는 건 고쳐볼게요. 훗. 후아! 됐어. 여기까지 오면 거짓 성공이나 다름없는데 이렇게 죽을 수가 있나? 어쩌고. 아, 진짜. 이번엔 진짜, 이거 진짜, 진짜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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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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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맞아, 나. 자꾸, 자꾸 맞지 마! 이방. 와, 나 피 완전 나왔네? 저는 호구들한테. 괜찮아. 어, 이 정도면 충분히 버틸만 하지. 훗. 역시나요. 하! 바로 점프! 우! 랄라랄라랄루두 룰루달라룰루달라 지주바디두다디두다. 어...
따다다다다다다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룰루랄라 룰루도 좋아. 룰루랄라 룰루라의 힘이 가득했어. 빨랑 와. 빨랑 와. 오, 정말 좋아. 음. 후아! 이렇게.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흐아! 하! 좋아, 좋아, 좋아. 왔었어. 와, 왔어요. 님들. 점프 바로! 시벌. 아, 한 대 맞으면 제 끝, 끝장인데. 왠지 이번에 죽으면 커, 크리스탈 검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진짜로. 아, 진짜. 저 못나온 보스가 이 광선검 한 대만 맞으면 죽는데. 그러니까 지, 지, 재밌는 게 한 대 때리잖아요. 시합을 시작하고, 시합을 시작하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막 걔가 다가와요. 걔 광선검을 한 대 때려요. 그러면은 으, 내가 졌다. 한 대 맞고 끝나요. 아, 알았어. 어, 안 돼? 아, 음, 아, 그냥 오늘은 죽도도 강성검, 으, 진짜. 니네들한테 죽는 거 원치 않다. 봤죠? 컨트롤이 진짜 어렵다니까요. 제가 옛날에 제 친구들은 알 것 같, 알 거지만 제가 이거 하나 하느냐고 아, 세 시간을 허비했을걸요? 오늘은 영상 재미없겠다. 이것만 계속 얻으려고 하니까. 아니야, 괜찮아. 이번에 얻을 거니까. 난 레간이니까. 훗. 야호! 워워워. 좋아, 좋아, 좋아. 왠지 느낌이 좋죠? 느낌이 좋죠, 여러분? 여러분? 어쨌든 어, 이렇게 하는 순간 이렇게! 바로! 아주 안전적인 플레이였어. 후후후후후후. 이 쫄병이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나, 자네? 빨리 왕. 앙, 좋아, 좋아.
네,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죽음. 아, 하, 아, 좋아, 좋아. 네, 뭐 상관없어요. 내가 근데 왜 갑자기 내라고 한 거지? 생각해보니까. 훗. 잠시만요. 어, 어디 보자. 뭐 좀 확인할 게 있어가지고. 어, <clears throat> 어딨지? 어, 어, 좋아요. 합시다. 아, 귀가 간지럽다. 화. 아, 아파, 아파, 아파. 화. 좋아요. 이렇게, 오, 깜놀. 이번에 안 되면 저 영상 끄, 끄, 끊어야 돼요. 이번에 안 되면. 벌써, 아, 진짜. 그래, 이번 한 번에 모든 것이 달렸다. 모든 것이 달렸어. 음, 모든 것이 달렸어. 좋아, 좋아, 좋아. 진짜 이번 느낌 좋다. 이번에 안 되면요. 어, 그 뭐냐. 제가 사지 스킬 배워놓고 있을게요. 아, 이번에 진짜 그 뭐지? 영상을 급하게 오- 올려가지고. 아, 오늘 처음 한 건데 얘 컴퓨터 같은 애 있잖아요. 얘 크기가 랜덤으로 나오네요. 어떤 애는 대두고 어떤 애는 너무 작아요. 참 신기한 애들일세. 일 분 남았군요. 화! 오, 됐네?
이렇게 쉽게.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네, 어쨌든 여기까지 레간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어, 다음에 영상 길이가 꽤 길 거니까 걱정 마시고 다음 시간에 뵙시다. 네, 지금까지 레간이었고요. 다음, 시- 에이, 이거 말했잖아. 어쨌든 다음 시간에 뵙시다.